<laughs> 너무 깜깜하지 않니? 자, 선물.
뭐야? 디피용이잖아.
박력분 백이십오 그램. 오 그램. 슈가 사십. 사십. 아몬드 가루가 이십. 버터. 다 넣어야 되겠네.
그럼 왜 분리한 거야? 바보야?
좀 작을 것 같은데, 양이. 어, 아빠 되게 일찍 오네? 여보, 왜 이렇게 일찍 왔어?
Hi, father.
아,
응? 늦, 늦게 온다며.
어, 좀 일찍 끝났는데 어디가? 너 언제 죽겠다 그래?
자기 오늘 무슨 일 한다고 일곱 시, 너 일곱 시에 온다고 했잖아. 내가 생일인데 늦게 와? 그랬잖아. 기억 안 나?
나 그런 말 한 적 없는데?
엄마, 치매가 봐.
응?
뭐,
하지 마.
이게 맞나? 이게? <laughs>
야, 그만해라.
왜?
하지 마, 하지 마.
왜 하지 마?
언제 해가 지금 지금 이제 그거 해가지고 언제 해가?
아, 자기 일곱 시에 온다고 해서 지금 시작한 거야.
빠가 쫓아갔다 와. 그게 훨씬 빠르겠네.
다 잘랐어? 빼고 해야 되나? 가운데다가.
어,
그 다음에 봐봐.
돈, 돈 줬지.
이게 넓게.
네 개. 직원한테는 좀 싸게.
음.
그냥, 그냥. 뭐가 더 있어?
뭔데 이거?
원준이 이거 빼서 꽂아줘. 하나씩 조립하자.
눈 떠? 눈 떠?
어.
자.
반응 좀.
오.
남자.
근데 저번보단 케이크, 케이크 답네, 이제. <laughs> 어.
원래 생크림에 설탕을 넣는 건가? 아, 왜 아무 맛도 안 나지? 어. 하얀색이 없어. 이 뭐지? 이 곰팡이 같이 생긴 게 뭐. 와, 이거 할로윈 음식 같다.
자, 불러보거라.
시작!
잠깐만.
네.
이거.
<laughs> 너무 깜깜하지 않니? 하는 아빠의 생신 축하합니다. 우!
박수 안 쳐?
생일 축하합니다.
야.
영상 켜져 있어?
음.
이게 다야?
이거 뭐야, 타르트.
난 안 먹을 건데.
야, 이거 만드는 가격이면은 한 세 개 샀어.
가성비가 떨어지잖아. 돈 벌기 쉬운 줄 알아?
가성비로. 가성비.
어떻게 잘라야 될까?
완전 맛있는데?
파는 거 같지?
파는 것도 이, 이렇게는 안 하지. 이게, 이게 요구르트 그거냐?
아니, 크림치즈.
크림치즈냐?
음. 먹어봐.
개꿀인데. J, 제이엠티인데, 제이엠티. 빵도 엄청 맛있는데? 완전 내 취향인데. 빵 봐.
민준이 어때? 응?
맛있어.
맛있지? 파는 거 같지?
응.
김원준, 넌 안 먹니?
어?
오씨.
엄마가 이거 만든 거 안 먹을 거야?
할랜다. 뭐야, 가위는 어디 갔어?
어디서 많이 먹어본 케이크 맛이야.
완전 계란.
실화냐?
아, 얘를 어디다 숨기지?
나도 안 추워.
안 돼, 눈 가려, 빨리. 아빠 눈 가려줘, 원준아, 가서.
오케이. 아, 그, 아빠 선물이야?
자, 선물.
뭐야?
이거 뭐야?
야, 이거는 니 거잖아. <laughs> 이래, 씨. 니, 니 거잖아, 이거.
아니야, 자기 거야.
아,
아니야, 자기 거라니까?
이거 일인가 밀린가 그거면은 그거 먹고 확실하다.
이거 뭐야? 아, 커피 기계.
맞네, 일, 이 맞네. 그래도 어쨌든 간에 고맙다, 뭐.
야, 내가 커피 마시냐, 자기가 마시냐.
디피용이잖아. 네가 이거 몇 번 해주겠어. 어?
몇 번을 해줘. 캡슐 넣으면 끝나는 걸.
이 뭐야?
되게 작지?
이쁘네.
예쁘지?
돌체. 이 뭐야? 아, 이게 커피야?
응. Gift pack. Intense 에스프레소.
이 커피 향이 난다 했거든.
오, 향 좋아. 오, 향 좋네.
너 언쪽인지 몰라. 이렇게 하겠지? 이렇게 하겠지?
아닐걸? 그게 밀걸?
이렇게라고?
응. 아닌가?
물이 어디서 나오나? 위에서 나오나? 아, 설명서 봐.
타이머로 눌러, 동시에 눌러야지. 여보, 꾹 눌러야지.
아니야.
아니, 꾹 세팅을 해야지. 뭐 하는 거야, 지금? 세팅하는 거잖아.
아, 몰라. 이십칠. 그만 눌러. 이게 뭐야. 된 거 맞아요?
몰라, 자기 때문에 망했어. 야, 씨, 크리마 잘 나온다, 그래도.
먹어봐.
음. 근데 배경이 자꾸 그릇 나오고 해가지고 내가 찍기 좀 그런데. <laughs> 화장실 나온다, 이번에. <laughs>
야, 이거 그냥 에스프레소나 먹으면 안 돼.
그래. 알았어. 아, 너무 쓴데. 물 좀 타 마셔.
타줘.
아우, 써.
했으니까 이제 아메리카노 이거는, 야, 찬물에 타냐?
아, 뜨거운 물 타는 거였나? <laughs> 그냥 마셔. 어, 맛있다, 크림.
<laughs> 어, 그래.
괜찮지?
고맙다. 고맙다 해야지 뭐 어떡하겠어. 이제 다 버리지.